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은 금을 만드는 시간, 정금으로 빚어질 믿음의 세계, 세상에 어떠한 두려움 속에도 오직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환난은 인내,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으로 이루어가시고 세상에 어떠한 유혹 속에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바라보는 것. 처음부터 해봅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진짜 뭘까요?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믿음이 확실해지기 위해서입니다. 믿음을 더 쌓아가기 위해서는 기도하고 예배드려야겠죠. 다 같이 더 열심히 찬양을 해봅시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이 성령이 내 영을 새롭게 하고 주님의 평안이 마음 때 세상에 어떠한 시간 속에도 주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가장 가장 귀한 걸, 가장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네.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 이유는 믿음이 확실해지기 위해서, 우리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 찬양합시다. 박수치며 찬양하겠습니다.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다시 처음부터 찬양해 볼게요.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나 가진 것 나 가진 건 없지만 내 안에 기쁨이 넘쳐 흐르네. 나 나 작은 자 같지만 내 안에 빛이 온 땅을 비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마지막으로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하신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할렐루야. 네. 다음으로 찬양할 것은 사랑의 계절은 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을 하면서 주라는 글자 되게 많이 나와요. 주님, 당신, 주라는 글자가 나오는데 그 글자가 나올 때마다 예수님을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합시다.
다 같이 리듬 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서 있는 우리의 한데 모아주신 주님, 선하신 손길로 보살펴주시네. 당신 품 안에서 용서와 사랑 가르치신 주님, 아버지 당신 같은 분은 없네. 다시 처음부터 찬양해볼게요. 하늘 끝에 서 있는 우리의 한데 모아주신 주님, 선하신 손길로 보살펴주시네. 당신 품 안에서 용서와 사랑 가르치신 주님, 아버지 당신 같은 분은 없네. 이날은 주의 날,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 이끌어주신 당신의 찬양해. 이날은 주의 날, 우리 살리신 주님, 내 마음에 당신의 빛 세우시네. 이날은 주의 날, 이날은 주의 날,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 이끌어주신 당신의 찬양해. 이날은 주의 날, 우리 살리신 주님, 내 마음에 당신의 빛 세우시네. 계절은 사랑의 계절은 이날부터 새날까지 이르리. 주의 계절은 사랑의 계절은 이날부터 새날까지 이르리. 주의 주의 계절은 사랑의 계절은 언제부터? 이날부터 새날까지 이르리. 주의 계절은 주의 계절은 사랑의 계절은 이날부터 이르리.
이날은 주의 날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 이끌어주신 당신을 찬양해. 이날은 주의 날
우리 살리신 주님
내 마음에 당신의 집 세우시네.
마지막으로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 이끌어주신 당신을
찬양해.
이날은 주의 날 우리 살리신 주님
내 마음에 당신의 집 세우시네.
이 날은 정말 주님의 날입니다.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 이끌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네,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번 주에 캐나다에 다녀왔는데요. 그때 영하 이십이 도에서 옷을 위아래로 막 세 개씩 껴입고 넓은 눈밭에 의자를 턱 놓고 앉아서 별을 보았었어요. 그때 사진입니다. 제 앞에 눈앞에 보이는 것만 세도 제가 세봤거든요. 이백 개 정도였어요. 살면서 얼마나 이렇게 많은 별을 봤을까 약간 신기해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그 별을 보면서 찬양을 들었습니다. 그때 이제 뭐 중국인, 일본인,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손이 너무 추워서 에어팟을 못 끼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리 올려놓고 스피커로 이 찬양을 들었는데 이 찬양을 들으면서 뭔가 위로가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깜깜한 밤하늘에 별을 보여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말씀이구나 라고 하면서 약간 위로도 받고 감사도 했던 찬양이라 같이 위로받고 싶어 가져왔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리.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하나뿐인 사랑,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조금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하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